2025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 국어영역 분석 자료입니다. 먼저 문항 및 지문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영역의 독서의 경우 4개 영역 중에 3개 영역에서 수능특강 연계 교재에서 연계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학의 경우는 이대봉전, 우부가, 아버지의 땅, 청산행 등 4개 작품이 수능특강 문학에서 연계가 되었습니다. 2024 수능과 차이가 있다면 갈래 복합 문항이 5문항으로 축소가 되었고 대신에 현대시 문항이 4문항으로 출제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현대시의 경우에는 보기 문항에서 지문에 진하게 표시를 해주지 않아 학생들이 정보조회에 다소 시간을 소요했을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었습니다. 선택 과목 화법과 작문은 2024 수능과 큰 차이가 없었고 언어와 매체도 전반적으로 비슷했지만 배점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세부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 6월 모의평가는 2024 수능과 비교했을 때 난도가 거의 비슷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등급별 기준 점수를 살펴보면 표준 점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2024 수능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문항 구성도 거의 유사하였고 방금 살펴본 것처럼 몇 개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특이했던 것은 아까 살펴봤듯이 현대시 보기 문항에서 관련 내용은 지문에 진하게 표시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시간을 다소 소요했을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문학과 독서 영역 모두에서 연계교재와 높은 연계율을 보였기 때문에 학생들의 체감 연계율 또한 상당히 높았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독서 영역의 경우 연계교재에서 3개의 지문이나 연계가 되었지만 난도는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특히 인문예술 영역의 주제 통합 문항의 경우에는 어휘 문항을 제외한 5개 문항 모두가 오답률 상위 15개 문항에 포함될 정도로 지문 난도가 꽤 높았고 오답률 또한 상당히 높았습니다. 독서의 연계 양상을 살펴보면 사회문화 영역의 경우는 연계교재의 정치 영역에서의 과두제를 육모에서는 경영 영역에서의 과두제로 다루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과학기술 영역의 경우는 연계교재에 있는 공유결합 개념을 활용해서 플라스틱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글을 출제를 하였습니다. 인문예술 영역의 경우에는 연계교재에서 다룬 A어의 입장을 많이 활용하여서 지문을 구성하였습니다. 문학은 학생들이 일반적으로는 쉽게 생각하는 영역인데 이번 육모를 살펴보면 5개 문항 정도에서 오답률이 꽤 높았습니다. 그 이유는 지문의 정보를 선지에서 정교하게 활용해서 학생들이 정오 판단을 어렵게 하도록 문항을 설계하였고, 보기의 정보를 제한해서 학생들이 추론을 바르게 해야지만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문항을 설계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교과서 국어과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문학 이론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필요한 그런 문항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학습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육모를 살펴보면 연계 교재에서 제재나 작품이 높은 비율로 연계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계 교재를 집중적으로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연계 교재의 앞부분만 학습을 하다가 끝까지 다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육모를 살펴보면 연계 교재의 뒷부분에 수록된 실전학습에서 많은 연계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끈기를 갖고 연계 교재를 끝까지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문제를 풀고 답만 확인하는 데서 그칠 게 아니라 지문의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이해하고 문항의 각 선지가 지문의 어떤 내용과 연관되는지 꼼꼼하게 점검하면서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아가 독서 지문의 개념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가 어렵다면 참고 서적 등을 활용해서 배경 지식을 갖추어 놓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언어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의 경우는 연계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을 충분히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상위권 학생들의 경우 이번 육모를 통해서 어떤 영역의 어떤 유형의 문항에 대해서 본인이 어려움을 겪는지를 확인하고 평가원 주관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분석해서 그 문항들의 패턴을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각 문항의 선지들이 어떤 의도를 바탕으로 했을지 분석해 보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편 지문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정보가 압축되거나 생략되는 경우가 많은데 고득점을 위해서는 추론적인 독해 능력이 상당히 요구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계 교재나 기출문제를 풀면서 지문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 내용을 자신만의 언어로 설명해 보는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자신의 언어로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 내용을 빈틈없이 충분히 이해하고 그것을 재구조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하위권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독해 영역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급하게 시간을 정해놓고 시간 내에 급하게 읽고 대충대충 문제를 푸는 그런 학습보다는 일단 아직까지 수능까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연습할 때에는 시간 제한 없이 주어진 지문을 완벽하게 이해할 때까지 반복적으로 읽어보는 그런 학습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특히 본인이 어렵게 여기는 영역이 있다면 그 영역의 지문을 집중적으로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연계 교재를 충분히 학습해서 배경 지식을 최대한 많이 갖추어 놓으면 시험장에서 독해에 걸리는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